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여러분 선물을 받을 적에 뭘 받는 걸 좋아하세요? 맛있는 거, 좋은 거, 비싼 거? 제 생각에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 또는 나한테 맞는 것을 선물을 받는 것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그 사람이 나를 알고 생각해서 준비했다는 것 자체가 티가 나니까. 나의 제니님들, my queens and kings한테서 받고 싶은 것은 뭐냐 하면 그 따뜻한 한 글, 한 마음, 이거 받는 게 저는 제일 좋아요. 그래서 우리 한 마음으로 같이 나눌 수 있고 갈 수 있는 미래를 언제나 파이팅 하면서 유지시켜요. 여기는 양준일의 직끔 상담소 시작해 보겠습니다. 직끔 상담소 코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민 right now는 light한 고민을 나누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본격 직끔 상담은 좀 더 deep한 고민을 생각하면서 나누는 겁니다. 그리고 직끔 상담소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 이메일 주소로 상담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right now 고민 들어볼까요? 첫 번째 right now 사연은 직끔 상담소 후기 사연이에요.
오란씨님, 중학생 아들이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좀 진지한 것 같아요. 남편은 아들한테 성교육을 제대로 시켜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엄마인 제가 아들한테 무슨 얘기를 해줘야 할지 모르겠네요. 남편이랑 저는 서로 떠넘기고 있는 상황인데 이성에 눈을 뜨기 시작하는 아들에게 성교육을 어떻게 해줘야 하는 걸까요?
그건 남편이 해야죠. 남자들의 그런 생각과 그런 것들을 당연히 아빠가 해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desire, sexual desire 이런 거가 자연스러운 거라는 것을 알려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언제 이루어져야 되는 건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 건지, 왜 중요한 건지 그런 것을 알려주고 목적이 뭔지를 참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래서 그냥 중학생들이면 어떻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벌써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이루어지는지 이것을 설명을 해주는 게, 메커니즘은 뭐 동물의 뭐 세계를 봐도 다 나오니까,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what보다는 why가, 그러니까 how보다는 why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것을 잘 설명해 주셔서 그냥 육체적인 필요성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Right now.
네, 내 귀에 윙윙님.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런지 이명 현상이 생겼어요. 병원에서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잠 잘 자라는데 도저히 그럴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약을 지어주는데 이 약 먹으면 위험할 것 같고 다들 이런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약을 먹어서라도 잠을 자는 게 맞나요?
잠을 스트레스를 안 받고 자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중요한데, 여기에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자는 게 육체적으로 피곤하면, 너무 피곤하면 그냥 거의 기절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파트에 살면 계단을 오를 수도 있고, 동네 공원이 있으면 동네를 걸을 수가 있고, 뭐 산이 있으면 산을 타고, 뭐 이렇게 하면서 정말 다리가 휘둘거릴 적까지, 아니면 그냥 집에서 그냥 스쿼트를 하세요. 그냥 뭐 계속 해가지고 정말 지치시고 샤워하시고 그리고 누우면 그냥 이렇게 그냥 뻗을 정도로 그걸 하고 자는 게 좋고 건강에도 좋고 일어나면 개운하고, 제 생각에는 그래요. <laughs> 오케이, 다음 고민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네, 룸메이트님. 같이 사는 룸메이트가 설거지나 청소를 정말 더럽게 안 해요. 자기가 마신 물컵도 계속 쌓아놓기만 하고요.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어지르는 사람 따로 있는 건지 이제 너무 화가 납니다. 그런데 또 제가 안 치우면 집이 엉망이 되니까 그거 보기 싫어서 또 제가 치우고 있어요. 너무 열받아요. 룸메이트 버릇 어떻게 고칠 방법이 없을까요?
네, 없어요. 이건 바꾸셔야 됩니다. 정말로 이거 버릇을 고치는 것 자체가 치우는 것보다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룸메이트를 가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마지막 right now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환장파티님. 회사의 부장님이 자기 조카 만나보라고 소개팅을 해주셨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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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기 싫습니다. 사진 보여주셨는데 제 스타일 아니고요. 무엇보다 부장님이랑 얽히기가 싫어요. 어떻게 거절하죠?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세요. 솔직하게 하시던지 거짓말을 하시던지. 근데 거짓말을 하면, 부장님 저 남자친구 생겼어요. 그래. 근데 이제 부장님 앞에서 다른 사람한테 난 누구 좀 소개해줘봐, 남자친구 없잖아. 야 잠깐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짓말은 유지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유지하는 게 피곤하고, 그러니까 그냥 정말 죄송한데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냥 요번에는 패스할게요 라고 얘기하세요, 부장님한테. 어떡하겠어, 스타일이 아니라 그러는데. 만약에 회사 생활이 그것 때문에 불편해지면 그거 소문내면 돼요. 부장님, 그때 내가 조카 소개팅 안 하겠다고 그래서 그런 건 아니겠죠? 아니지. 우리 부장님 그렇게 째짠 분이 아니지. 절대 아니지. 우리 부장님은 멋쟁이시니까. 그러면 부장님은 멋쟁이가 돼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케이, 여러분 양준일의 직끔 상담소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지금 고민 오늘까지만 본격 직끔 상담소, 좀 더 딥한 고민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일님의 고민 상담을 보고 있노라면 항상 머리가 맑아짐을 느낍니다. 저도 명쾌한 해답을 받고 싶어서 사연 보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언니와 둘이 의지하면서 힘든 어린 시절을 지내왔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언니는 늘 엄마처럼 저를 챙겨주었고요. 언니는 사업이 잘 됐고 지금까지 줄곧 풍족하게 잘 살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3년 전부터 홀로 두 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근검절약이 습관이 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언니는 두 아이의 대학 학비는 본인이 다 해줄 테니 돈 걱정 말고 아이들의 장래를 설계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한테 새 핸드폰도 사주라고 하고 세상 구경도 시켜야 한다며 해외여행도 알아보라고 해요. 물론 다 돈을 주겠다고 하죠. 그런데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것이 저의 신조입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이니 임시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나중에 꼭 돌려드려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여전히 아끼면서 살고 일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언니는 애들 불쌍한데 해줄 거 안 해준다고 야단이네요. 심지어 저더러 일을 줄이고 몸을 돌보라고 성합니다. 언니가 돈을 주려고 할 때마다 아직은 생활비 모자라지 않는다고 힘들고 돈 모자르면 언니 돈 받겠다고 정중히 거절했어요. 도움을 받아도 내가 나중에 갚을 수 있는 한계 내에서만 받으려고 해요. 언니는 사회에 기부도 할 수 있는데 한창 배워야 할 시기 지원이 필요한 조카들한테 돈을 안 쓰면 이 돈 벌어서 다 어디다 쓰겠냐 그러네요. 그러는 언니가 있어 마음은 든든하기 그지없지만 빌리는 건 돼도 그냥 가져가 쓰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너무 고리타분한 건가요? 아니면 아이들을 위해서 언니한테 빚지고 사는 것이 엄마의 도리일까요? 뭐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준일님의 명쾌한 해석 기대합니다.
아름답네요. 그런 언니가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좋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들을 교육을 시키고 뭐 사는 것 자체에 자기는 보호를 받고 있는 자다. 누군가를 나를 아껴주고 있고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부모님이 해줄 수가 없으면 이모가 해줄 수 있다 해도, 아, 우리를 이렇게 돌봐주고 있고 누군가가 우리를 아껴주고 있고 사랑하고 있고 우리가 보이는구나 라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모가 우리를 이렇게 언제나 챙겨줬어. 우리가 힘들 적에 언제나 이렇게 챙겨줬어. 이것을 알면 이모한테 잘하고 이모가 힘들 적에 가서 챙겨주고 이모가 인생을 돌이켜봤을 적에 이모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보호받고 잘했고 우리가 이렇게 발전해서 우리도 이모한테 받은 것처럼 우리가 힘든 자한테 돌려줄 거예요. 이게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모도 이 돈을 주면서 이 따뜻함을 감싸주고 이러면서 너희들도 나중에 이모한테 줄 필요는 없지만 힘든 사람들한테 이 받은 사랑 너희들이 줘. 이모한테 주는 이 사랑, 이 다른 사람한테도 줘. 돈을 주라는 게 아니고 그 사랑과 관심과 그것을 주라고 이모가 가르쳐야 돼요.
그 돈을 통해서 시간을 잡을 수 있고 거기에서 음식을 같이 먹을 수 있고 따뜻함을 나눌 수 있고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것을, 그것이 할 수 있는 게 돈이지 돈 자체를 먹을 수가 없고 돈 자체가 관계는 아니에요. 돈은 나를 좋아하지도 않고 미워하지도 않아요. 내가 돈을 짝사랑을 하거나 내가 돈을 미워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쓰면서 그 관계를 만들 수 있는지 그것을 잘 잡는 게 중요하고, 언니한테서 돈을 받지만 언니는 더 큰 것을 가져간다고 저는 생각해요. 정말로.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이어서 두 번째 사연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느덧 10년도 넘은 이곳의 생활, 앞으로 10년은 더 다녀야 할 저의 직장입니다. 그런데 요즘 비슷한 시기에 들어온 직장 동료가 절 힘들게 합니다. 들어온 시기는 비슷하지만 직급은 제가 먼저 달게 되었죠. 책임을 맞아 일을 해오면서 나이는 저보다 많아서 서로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동료는 그렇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사실 제 위에 임원과 그 동료가 친하게 지냅니다. 제가 임원에게 질책받을 때 그 동료가 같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평소에 저를 대하는 동료의 태도가 저를 무시한다고 느낄 때가 아주 많았죠. 그러다 어느 날 제가 그 동료에게 실수를 하게 됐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는데 사과만 하면 다냐고 몰아붙이더군요. 분명 동료인데 윗사람에게 혼나는 기분이었어요. 일단은 제 실수기에 또다시 사과하고 다시 만났을 때 정말 미안하다고 한 번 더 사과했는데 제 사과만 받고 더 이상 말이 없어서 황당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말해봐야 저만 이상한 사람 될 것 같고 그냥 내가 비우자, 내가 이해하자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저도 괜히 그 동료가 계속 신경 쓰이고 점점 예민해지는 게 스스로한테 화가 납니다. 이해하고 비우자 해놓고 그렇게 못하고 있으니까 신경 쓰이는 거고 예민해지는 거겠죠? 앞으로 계속 같이 지내야 할 동료인데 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누구든지 실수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분한테 뭐 사과하면은 다냐, 뭐 어쩌고저쩌고, 오케이, 그러면은 네가 다음에 실수했을 적에 나도 너한테 이렇게 밀어붙일 거야. 사과하면 다냐. 너도 끝까지 책임져야 되고 일자리를 잊어버릴 수 있는 상황까지 갈 수도 있어. 너 그렇게 갈래? 라고 물어보셔도 돼요. 만약에 그 윗사람한테 그 야단을 맞다든지 뭐 이렇게 할 적에 이 사람이 거기 같이 참여해서 이렇게 할 적에는 그냥 한마디 하시면 돼요. 너는 여기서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 예, 왜냐하면은 네가 참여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야. 이것은 일이고 내가 들어야 되는 내용이고 네가 들어야 되는 내용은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분리를 시키시고 거기 윗사람한테도 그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배님, 이거는 저하고 둘이서 얘기지 이 사람한테는 이 사람 앞에서 제가 이렇게 그 야단을 맞는 것은 옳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 왜 뭐 네 밑에 사람 앞에서 야단 맞으니까 뭐 기분이 안 좋아? 뭐 그러면은 그러면 일을 똑바로 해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맞아요, 선배님. 제가 실수했었고 야단 맞아야 되죠. 하지만 이 사람 앞에서 저를 이렇게 묵사발을 내면 내가 이 사람의 윗사람인데 내가 이 사람한테 뭐를 시킬 적에 나의 힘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이것을 설명을 하면 그 사람이 회사의 입장으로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회사 자체의 일이 문제가 된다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하세요. 왜? 왜냐하면은 회사에서는 윗사람이 있고 아랫사람이 이 조직의 시스템이 우리가 만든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만든 거고 그것을 유지하고 하는 게 우리가 참여하는 건데 그것을 윗사람이 그것을 무너뜨려도 된다고 얘기를 하면 나도 그 윗사람하고 친해지기만 하면 이 사람은 묵사발짝에 내가 같이 참여를 해도 된다는 뜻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니까 그것을 설명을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세상에 고민이 없으면 어떨까요? 고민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건가요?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 내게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내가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참여하는 거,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그냥 풀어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민을 한다는 게 내가 한국말의 뜻을 정확하게 모를 수도 있어요. 그냥 어떻게 하면 내가 이것을 풀어나갈까라는 것이 고민인지 아니면 그냥 자꾸 뺑글뺑글 도는 것만이 고민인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우리가 생각은 해야 돼요. 왜냐? 지루함을 싫어하니까. 우리 지루함을 이겨내는 생각, 그리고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생각을 하는 우리 제니님들과 자이 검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